십칠 강 일 번. 이 문제는 요약 문제지. 아, 전체적으로 보면 한 중간쯤, 어디, 뭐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는데 아무튼 중간 정도 읽으면 그 내용의 절반이 바로 이 부분, 앞부분이 되는 거고, 그 뒷부분이, 요 뒷부분, 여긴지 어딘지 아직 모르겠어요. 일단 읽어봐야 되는데. 이 뒷부분, 중간 정도, 항상 중간 정도에서 문장이 이렇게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요 앞부분이 요 부분이고, 이 뒷부분이 요 부분이니까, 대략 한 중간 정도 와서 읽고, 모의고사 같은 거 풀 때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읽어보면 이 답을 쉽게 구할 수가 있고, 두 번째, 그리고 나서 다시 뒷부분, 어, 이 뒷부분, 여기가 될지 여기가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령, 한번 여기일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어, but이 있으니까 여기를 읽어보면 아마 뒷부분에 답이 나올 수 있을 거야. 음, 모의고사는 뭐 푸는 요령. 어, 그러니까 일단 해석만 할 줄 아는 사람들이라면 크게 지장 없이 풀 수 있는 문제. 어, 어렵지 않은 문제. 항상 문, 문장이 두, 부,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봅시다. Consider a bar of soap, the kind you keep by the bathroom sink to wash your hands and face. 이 soap, a bar of가 붙은 이유는 soap가 물질 명사이기 때문이지. 물질 명사. 간단하게 설명하면 말 그대로 물질 같은 명사는 물질을 말하, 지칭하는 명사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어. 그러니까 물 종류가 있는데 물 종류들은 다 물질 명사. 예를 들면 water가 당연히 물질 명사일 거고, 커피도 이렇게 우리 물로 되어 있는 커피 있지. 물론 이 저기 분쇄한 커피나 이런 것도 다 물질 명사긴 한데 음, 일단 물로 보면 주스나 이런 것들. 또 금속류들이 대부분 다 이 종류야. 우리가 알고 있는 gold나 실버 같은 게 대표적이지. 뭐 copper, 어, 구리 같은 것들. 어. 그 다음 비금속 같은 경우, 물도 아닌 그 비금속 같은 경우 뭐가 있냐면 salt 같은 거, sugar 같은 거, salt나 sugar 같은 것들. 어. Snow도 여기에 해당해. 눈도 뭐 물 종류로 보면 여기에요. 그 비금속류로 보면 한 이 정도 되겠지. 어. 눈도 우리가 어, 됐지? 뭐 이 정도. 또 뭐 물 종류 또 뭐 있을까? 가솔린 같은 거 있지. 가솔린. 음. 이런 것들은 다 물질명사. 얘들이 어떤 특성이 있냐면, 물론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 물질명사를 반으로 갔어. 예를 들면 이게 금이야. 그럼 갈라도 이쪽도 금, 이쪽도 금이지. 금이라고 우리가 정해진 어떤 형태가 있는 게 아니잖아. 어, 그러니까 성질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특성이 있어. 예를 들면 salt, 아, sand, 모래 같은 거, 혹은 rock, 바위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다 물질명사인데, 바위 어때? 갈라놔봐야. 이쪽도 바위, 이쪽도 바위. 그렇지? 어, 이런 특성이 있는 거 물질명사라고 그래. 얘들의 특성은 단복수가 없겠지, 당연히. 이게 셀 수가 없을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셀 때가 있지. 예를 들면 어떨 때 셀 때가 있어? 뭐 물 한 잔 이런 말도 쓰잖아. 그러다 보니까 뭘로 센다? 어, 세는 단위가 있어. 이렇게 세는 단위. 세는 단위가 뭐 초등학교 때 했던 a cup of 뭐 커피라든가 어, 보통 뜨거운 거 담는 게 컵이지. 뭐 tea 같은 것들, a cup of tea. 그래서 얘를 자체를 셀 수는 없지만 예를 들면 두 개 하면 어떻게 돼? Two cups of 하고 얘를 세버리지. 어, cups of coffee. 어.
예를 들면 금 한 덩이를 어떻게 하겠니? 금은 뭘로 세니? 보통 저기 gold bar니까 a bar of gold 이런 식으로 세겠지. 이게 이게 gold bar. 됐지? 마찬가지 soap. 어, soap 그냥 생각해보면 이거 그냥 상품 아닌가? 보통 명사 아닌가 싶은데 생각해보면 soap 어때? 갈라놓으면 이쪽도 비누, 이쪽도 비누지. 아, 이런 게 물질명사. 그러다 보니까 얘는 세는 단위가 바지. 보통은 바지. 물론 이거를 조금 따, 잘라냈어. 그럼 뭐가 되는 거야? Piece 정도로 셀 수 있겠지. 그러니까 비누 한 조각 이런 뜻으로. 아, 이런 것들을 물질명사라고 한다. 물질명사들은 조금 몇 개를 좀 예를 아까 했던 예들을 좀 외우고 있으면 뭔지 알 거다. 그러니까 그 자체는 셀 수 없지만 세는 단위가 있다. 그래서 비누 두 개 하면 어, two bars of soap 이렇게 되겠지. 어. 그러니까 왜냐면 비누가 이렇게 생겼잖아. 바 모양으로. 어. 그러니까 비누 하나 이런 뜻이지. 어. 그 다음 the kind, kind는 여기서 종류라는 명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유지하다라는 뜻이지. 관계대명사. 이 by가 뭐뭐 옆에라는 뜻이지. 이게 초등학교 때 뭐 유치원 때 배웠던 by의 원래 뜻. 그 다음에 보통 싱크라고도 하고 bath, 그러니까 싱크는 원래 무슨 뜻이냐면 명사로 쓰면 그 싱크대 있지. 부엌에 있는 싱크대. 어, 뭔지 알지? 이렇게 푹 들어가 있는 이런 모양. 그런데 그게 bathroom, 화장실에 있으니까 뭐가 되는 거니, 이게? 이게 구어로 저기 세면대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세면대. 음, 이것은 세면대라는 뜻이지. 어, bathroom이 없어도 상황상 세면대로 볼 수도 있다. 그 다음 wash는 타동사로 보면 닦다라는 뜻이고, 어, 단어는 뭐 어려운 거 없지? 그러면 해석을 첫 줄로 해보면 음, 고려해봐라, 생각해봐라. 그 비누 한 개를. 동격이야. 그 종류야. 어떤 종류? 네가 유지하고 있는 종류지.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 뭐 옆에? 화장실, 세면대 옆에 네가 유지하고 있는 그 종류, 그 비누를 생각해봐라. 뭐 하기 위해서? 너의 얼굴과 아, 너의 손과 얼굴을 닦기 위해서, 씻기 위해서. 됐지? 뭐 첫 문장 하나도 안 어렵고. How much meaning could such a innocuous object contain? 어. 일단 뭐 meaning은 의미라는 명사지. 그 다음 such a innocuous라는 단어는 밑에 보지만 눈에 띄지 않는, 그러니까, 제, 그러니까 시시한이라는 뜻이야. 그 다음 여기서 물질, 물체 혹은 물질, contain은 타동사로 무엇을 포함하다, include랑 비슷한 단어지. <coughs> 해봅시다. 항상 얘기하지만 의문사 나왔다고 이렇게만 자르면 안 돼. 의문사, 얘가 의문사도 품사가 있다 그랬지. 얘가 부사니까 누굴 꾸며? 얼마나 많은 의미. 그러니까 이 세 가지는 떨어질 수 없어. 이럴 때는 어떻게 취급한다? 이 자체를 의문사 취급을 해야 된다. 어. 영어에서 수식하는 말과 수식받는 말은 거의 그러니까 떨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어, 떨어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 자체를 의문사로 생각해. 그러면 그 뒤에 바로 조동사로 이렇게 오는 거지. could. 당연히 이건 가정법이야. 뭐뭐일 수 있을까 이 말이지. Such a innocuous subject. 이게 바로 비누지. 어, 그와 같은. 아, 여기서 조심할 거. such a 형명이지. 어, 원래 관사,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어, 어, 수식어, 그 다음에 명사 이렇게 오는 게 일반적인데 관사는 일종의 특수형용사야. 얘를 왜 특수형용사라고 하느냐? 예를 들면 a beautiful girl 같은 것들이 있지. 어, a very beautiful girl. 얘가 형용사라면 원래 어디 있어야 되는 거니? very가 부사니까 그 뒤에 있어야 되는 거지. beautiful과 같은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얘는 아, 그래서 특수형용사. 뭐다? 모든 수식하는 말들의 맨 앞, 즉 어떤 명사가 끝에 나타난다면 그 명사를 수식하는 모든 수식어는 그 가운데 끼고 반드시 앞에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거를 깨뜨리는 규칙이 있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so형 어명, too형 어명, as형 어명이라고 불리는 거야. 얘들이 부사거든. very에 해당하는 부사야. so도 too도 너무라는 뜻이고 as는 그만큼이라는 부사. as as 구분할 때 그야. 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such a 형명하고 quite, 어, quite, 어, quite 형 혹은 rather라는 단어 있어. rather. 다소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또 a 형명. 어, 예를 들면 어떻게 된다 그러면 형용사는 이렇게 있는데 a가 어디 와 있어 지금? 얘들 뒤에 있지. 즉 부사들이, 특수 부사들이 있어. so, too, as, such, quite, rather 같은 특수 부사들이 오면 quite는 꽤 상당히라는 뜻이고 어. such는 그렇게라는 뜻이고 음. 이런 것들이 오면은 맨 앞에 있을 때는 a가 어디로 간다? 이렇게 뒤쪽으로 간다. 얘들한테 밀려서. 어. 그런 게 so, so형 어명, too형 어명, as형 어명이라고 하지. 예를 들면 위에 있는 very 대신에 so를 넣으면 어떻게 된다? So beautiful a girl 이렇게 써야 된다. 해석은 똑같아. a가 마치 앞에 있는 것처럼 너무나 아름다운 소녀. 마치 또 상당히 아름다운 소녀 하면 어떻게 된다? Quite a beautiful girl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지. 아, quite 맞지? Quite a beautiful girl. 그렇지? 어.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 상당히 이쁜 소녀. 마치 a가 앞에 있는 것처럼 해석은 똑같이. 그러니까 여기에 such가 있기 때문에 왜 such a 형명 반드시 이 자리를 써야 된다는 거지. 그 다음 그래서 해석은 마치 a가 앞에 있는 것처럼 어, 그와 같이 저기 재미없는 혹은 눈에 띄지 않는 물체는 이 how much meaning 이게 끝이 명사니까 당연히 이게 목적어지. 여기다 넣어서 해석을 해야 되지. 그러니까 그와 같이 눈에 띄지 않는 물건은 얼마나 많은 의미를 담고 있을 수 있을까? 어. 됐지? 어. 됐지? 그 다음 While it may be tempting to answer not much or even none, in fact, even soap can embody a rich set of symbols. While은 항상 얘기했지만 동안에하고 반면에가 있는데 물론 뭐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뜻도 있지만 일단은 반면이라고 해석해라. 어, 수능 특강에서는. 어, 그리고 우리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It may be tempting. 이때 이건 진행형이 아니라 이 자체가 형용사. 어, 뭐라고 해야 되니? 구미가 당기는, 어, 구미가 당기는, 음, 관심을 끄는 이런 뜻이야. Tempting. 그러니까 이건 이 형식으로 봐야 돼. 그러면 당연히 이건 뭐겠어? 가주진주어겠네. 그지? it is 형용사. Answer, not much, 뭐 뒤에 없고, 그 다음에 even soap can embody. 아, even은 앞, 앞에서도 몇 번 얘기했지만 이것이 주어나 목적어 따위에 붙으면 이거는 심지어 뭐, 이, 이게 원래 주, 저기 비누는 이렇게 해석해야 되잖아. 비누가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데 얘가 바로 뭐로 바꿔준다? 그 은는 이가를 도로 바꿔주는 거야. 비누도 이렇게.
Embody 라는 단어, 원래는 무엇을 구체화하다라는 타동사지. Embody, E M B O D Y. Body에다가 em 붙여서 동사 만드는 동사, 무엇을 구체화하다라는 동사인데, 혹은 구체적으로 표현하다 이런 단어인데, 여기서는 그 뜻이 아니라 무엇을 포함하다. 아까 했던 include랑 비슷한 단어로 보면 돼. 어, 포함하다. 그 다음, 음, 일단 지우고, A rich set of지. A set of가 기본 숙어야. A set of, a set of. 어, 거기에 여기서 풍부한이라는 뜻이 들어가 있는 거지. A set of는 말 그대로 한 세트이란 뜻인데, 우리 수능 특강은 이거를 일련의라고 많이 해서 그래. 어, 일련이라고. 한 세트가 원래 맞아. 근데 수능 특강대로 그냥 일련이라고 할게. 어, 한 세트의, 그러니까 풍부한 한 세트의 상징. 심볼은 상징이지. 어, 그래서 풍부한 일련의라고 해석을 할게, 그냥. 왜 수능 특강에서 이렇게 해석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찾아봐도 뜻에 저게 일련이라는 뜻은 없던데. 어. 봅시다. 그러면 while 뭐 하는 반면에 그것이 it may be tempting, 그것이 뭐인 반면에 어, 구미가 당기는 반면에 가주어 진주어지. 어, it is 형용사. 대답하는 것이 구미가 당기는 수 있을 구미가 당길 수 있는 반면에 뭐라고 대답을 한 건? Not much, 많이 없다. 음, 뭐 의미 있냐? 의미가 많이 없다. 혹은 심지어 뭐라고 얘기해? 아무런 의미도 없다라고 대답하는 것은 구미가 당길런지도 모른다. 이 말이지. 모르는 반면에 이제 부사절했네. 사실 비누도지. 비누도 뭐 할 수 있다? 담을 수 있다. 뭐를? 풍부한 일련의 상징을 담을 수 있다. 이 말이지. 여기까지는 됐고. 그 다음에 think about a particular brand of soap 해보자. 아, 이건 뭐 간단하니까 그냥 해도 되겠네. Think about 뭐에 대해서 생각해봐라. 특별한 아, 브랜드, 한 브랜드를 생각해봐라. 비누의 한 브랜드 이렇게 해도 되고, of니까 그냥 앞으로 가는 게 편하면 특별한 한 브랜드의 비누를 생각해봐라고 해도 되고, 어, 원칙은 이게 원칙, 요거는 그냥 해석 편의상 이렇게 나가는 거. 그 다음, by itself it that soap cleans like any other soap. 이것도 뭐 간단하네. 아, 대신 by itself 자체가 숙어야. 앞에서 by oneself 한번 몇 번 한 적이 있었는데 by oneself가 다르게 요거는 by itself 자체가 숙어야. 그냥 그 자체로라는 숙어. 물론 이게 저절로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그 자체로, 어, 단독으로 이런 뜻이야. 그 자체로, 단독으로. Clean은 당연히 당연히 동사를 썼으니까 무슨 뜻이야? 깨끗하게 하다, 뭐 깨끗하게 해주다 이런 정도의 뜻이겠지. 자동사, 자동사를 썼지. 다음, 그러면 해석은 다 된 거죠. 뭐. 그 자체로, 그 비누 자체로 이 소리야. 그 비누는 깨끗하게 해준다. Like는 전치사, 뭐뭐처럼, 어떤 다른 비누들처럼. 어. 됐지? 그 다음, but, 그러나, through some clever marketing, packaging, and advertising, the brand immerses its soap in a complex, a complex set of messages about the environment, personal empowerment, and progressive politics까지. 문장이 길지만 그래봐야 어디다? 어, 앞에 있는 전치사구 이렇게 잘리는 거지.
그러나 through, 아, 여기서 내용이 변하네. 그러니까 아마 요 앞부분이 여기 그 내용일 거고 여기 여기까지지? 응, 여기까지의 내용 답을 찾으면 될 거고. 그럼 답을 한번 찾아볼까? An ordinary 하나만 해보자. An ordinary 보통의 날마다의 상품은 take on 어떤 어떤 성질을 띠다 이런 뜻이야. 어떤 성질을 띠다. 성질을 띈다. 형용사구나. 뭐 하는 의미의 성질을 띠니? 뭐를 통해서? 어, 현명한 똑똑한 마케팅과 패키징과 광고를 통하여 성질을 띈다 이 말이지. 아, 여기까지구나. 그러니까 음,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 어, 요 밑에 내용이 요거지. 지금 패키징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어쨌든 간에 요거만 봐도 알 수 있다. 답은. 어떤 의미를 띈다 그랬니? 상징 띈다 그랬잖아. 신발 얘기지. 음. 어, 요건 하나라서 그냥 요거만 딱 봐도 그냥 다 풀리네. 근데 대개는 어떻게 나온다? 두 개, 두 개, 그리고 나머지 하나. 이 때문에 반드시 뒤에까지 확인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진 않는다. 이건, 예, 이건 예전 문제. 하나만 딱 나오면 얼마나 편해. 그치? 아무튼 문제는 이런 식으로 푸는 거다. 아이고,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다고 했으니까 여러 풍부한 상징을 갖는다는 걸 통이니까. 그러나 through some clever marketing packaging, 그러니까 무엇을 통하여라는 전치사, 그 다음에 어, 어, 몇몇 현명한 똑똑한 마케팅, 마케팅 알지? 패키징 포장이고 advertising 광고를 통하여 그 브랜드는 immerse A in B가 숙어야. 어, immerse A in B, A를 B에 담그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물에 적시다 할 때 그 담그다 할 때 그 담그다. 음, 물 안에 넣다 이런 뜻이야. 이게 이런 뜻이 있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A를 B에 몰두시키다, 열중시키다. 사실은 이 뜻으로 더 많이 쓰이는데 열중시키다 이런 뜻이 있어. 어. 이것은 일 번 뜻, A를 B에 담그다. 그 다음에 컴플렉스 맨날 했던 복잡한 이라는 뜻이 complicated 있었고 그 다음에 intrinsic이라는 단어 있었지. 어. complicated 있고 int 아 intrinsic이 아니라 intricate, intricate, intricate. 음, intrinsic은 본질적인 음, 고유 이런 뜻이지. 네, intricate. Set of messages about environment 환경. 그다음에 개인적인 아 personal empowerment인데 empower가 뭐뭐에게 자격을 주다 혹은 뭐 능력을 주다라는 동사인데 그래서 empowerment는 자격 부여, 능력 부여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그냥 저기 뭐야, 여기서 쓰는 전문 용어니까 이게 뭔 뜻이었지? 어 자율성이었나? 아, 개인의 자율성, 개인의 자율성. 어. 이 뜻으로 그냥 이해하시면 돼. 이것도 그 원래 그 뜻은 아닌데 아무튼 이게, 이게 전문 용어로 그냥 쓰는 그 단어인가 봐. 그 이쪽 학문에서 개인의 자율성 그리고 progressive, progress라는 동사에서 진보. 그래서 이게 진보적인 이런 뜻이지. 진보적인. 됐지 단어는? 응. 봅시다.
But through, 뭐를 통해서? 전체 나왔으니까 어디까지 봐야 돼? 여기까지 봐야 되는 거지. 어, 여기까지. 뭐를 통해서? 몇몇 현명한 마케팅, 포장, 그리고 광고를 통하여 그 브랜드는 immerse, 담그다라는 뜻이라 그러지? 담근다 그것의 비누를 어디 안에? 아까 했지? 복잡한 세트인데 원래 뜻은 복잡한 일련의 메시지 안에 그 비누를 담근다. 즉 비누 안에 메시지를 담는다는 뜻을 이렇게 표현한 거지. 어, 그 브랜드는 담근다 그 비누를 뭐 안에? 메시지 안에니까 즉 뭐야? 비누에 메시지를 저기 담근다라는 얘기지. 메시지를 놓는다. 어, 어봐, 뭐에 대한 메시지지? 전치사 환경에 대한 메시지 일 번, 그 다음에 개인의 자율성에 대한 메시지, 마지막으로 진보 정치에 대한 메시지. 이런 메시지들을 담을 수 있다. 다음. The brand's website even says we are committed to animal protection, environmental protection, and respect for human rights까지. 브랜드는 말 그대로 브랜드고 웹사이트는 알 거고 이것도 동사에 붙었지. 그러니까 심지어 뭐뭐라고 말한다. 어. 그 다음에 we are committed. 이거는 commit A to B에서 왔지. 어, commit은 뜻이 한 네 가지인가 다섯 가지인가 되는데 commit A to B, A를 B에 헌신시키다 혹은 전념시키다 이런 뜻도 있어. 둘 다 말 돼. 어. 그냥 헌신시키다로 할게. A를 B에 헌신시키다. 그러니까 수동태였으니까 뭐야? 어디 어디에 헌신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지. A를 B에 헌신시켰으니까. 그 다음에 animal protection은 뭐 보호란 뜻이고 환경, 아까 했던 환경의 형용사 보호. 그 다음에 존중이지. Respect 하면 항상 for, 뭐뭐에 대한 이런 뜻이지. Right가 권리라는 뜻이지. 어, 인간의 권리에 대한 존중. 여기까지 단어 한번 해보면 그 브랜드의 웹사이트는 심지어 말한다. 뭐라고 말하니? 우리는 헌신하고 있다 혹은 전념하고 있다. 헌신하고 있다. 뭐에? 일 번 동물보호, 이 번 환경보호, 삼 번 존중해. 뭐에 대한 존중? 인간 권리에 대한 존중. 됐지? 응. 그러니까 실제 내용은 요 밑에 내용으로 보면, 요 답의 내용으로 보면, 요 답의 내용으로 보면 여기부터 끊기는 거지. 근데 뭐 크게 내용은 한 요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분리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내용 이해는 편하겠지. 됐지? 그 다음 These meaning allow the brand's customers to do more with the soap than just clean their face까지만 뒤에 부연 설명이 나오니까 allow A to do지. 맨날 했던 오형식 A가 뭐뭐 하는 것을 허락하다. Allow A to do. A가 뭐뭐 하는 것을 허락하다. 혹은 뭐 약간 의역하면 가능하게 하다는 뜻도 있고 customer는 고객 이런 뜻이고 do more 더 많은 일을 하다라는 뜻이고 뭐를 가지고? 비누를 가지고 than 뭐보다? 단지 얼굴 닦는 것보다, 깨끗이 하는 것보다. 됐지?
봅시다. 이러한 의미는 허락한다. 그 브랜드의 소비자들이 뭐 하는 것을, 더 많은 일을 하는 것을 허락한다. 뭐를 가지고? 비누를 가지고. Than, 자, 단지 얼굴을 닦는 것보다, 얼굴을 깨끗이 하는 것보다 이 말이지. 아까 얘기했지만 그런 의미들을 담을 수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뒤에 설명이 나오겠지. By using these products. 이게 답이지. 아까 이게 이제 by using. By using these products, they can make a statement about what kind of person they are and what kind of politics they embrace 까지 단어부터 정리를 하면, by는 뭐뭐 함으로써 혹은 뭐뭐에 의하여 이런 뜻이고, product는 제품, 상품이라는 뜻이고, 어, 진술을 만들다 하지 말고 이 자체가 그냥 진술하다. 그러면 보통 뭐뭇에 대하여 진술하니까 about 뒤에 오겠지. 그래서 뭐뭇에 대하여 진술하다. 진술하는 건 말하다. 이, 이것은 저렇고 저것은 저렇고라고 말하는 걸 진술하다라고 하지. 그 다음 they can make a what kind of, 봐봐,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지. 어떤 종류의 사람. 이 자리는 어디야? 여기에 go. What kind of politics, 여기에 목적어. 그러니까 이렇게 넣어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지. What kind of person, 어떤 종류의 사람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what kind of politics, 어떤 종류. 이때는 아까는 우리가 아까 이걸 정치라고 했었지? 진보 정치. 여기는 정치적 견해라는 뜻이야. 항상 얘기하지만 뭐뭐 아이씨엑스로 끝나는 게 되게 학문이잖아. 이게 첫째, politics가 무슨 뜻이 있다? 정치학이라는 뜻이 있다. 그 이면의 의미가 더 중요하다 그랬지? 그 이면의 의미가 바로 뭐다? 정치다. 사실은 이 번을 더 많이 써, politics는. 세 번째, 정치적 견해라는 뜻이 있어. 응. 이것은 이, 이 번하고 삼 번을 동시에 쓴 거지. 정치학이라는 단어는 거의 쓰지 않고. 그 다음 embrace라는 단어, 원래 뜻은 뭐다? embrace는 뭐뭇을 껴안다. hug의 의미지. 애기들 그 hug 해달라고 하는, hug me hug me 할 때 그 hug라는 단어, 뭐뭇을 껴안다, 포옹하다라는 뜻이고, 요게 뭐의 뜻이냐면 accept의 의미가 있어. 뭐뭇을 받아들이다. 받아들이는 걸 한자로 쓰면 수용하다. 어떤 안건 따위를 수용하면 채택하다. 어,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그냥 받아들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그러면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By using these, 이 상품을 사용함으로써 혹은 사용한 것에 의해서 그들은, 고객들이겠지? 어, 만들, 진술을 할 수 있다. 뭐에 대한? 여기다 넣어서 해석을 해야 돼. 그러니까 그들이, 그 고객들이 어떤 종류의 사람들인지. 그 다음 일 번, 이 번. 그리고 그들이 어떤 종류의 정치를 받아들이는지를 에 대한 진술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음, 해석은 하나도 안 어렵지? 음, 그러면 답은 아까 했던 대로 symbolic. 그럼 당연히 express가 타동사로 표현하다는 뜻이지. 무엇을 표현하다. 음. Conceal은 타동사로 무엇을 숨기다 이런 뜻이고, 숨기다. hide랑 비슷한 단어. Explore는 무엇을 탐험하다 혹은 탐구하다. 학문일 땐 탐구. 어디 뭐 산에 같은 데는 탐험하다. deny는 타동사로 무엇을 부정하다라는 뜻이고, 앞에서 몇 번 다 했던 단어들. 그치? 그다음 어, 그러면 요건 이렇게 끝내면 될 것 같아. 음. 그래서 끝냅시다.